지난 칠 일 새벽 원곡동에서 이십 대 중국인 남성을 흉기로 찌르고 달아난 용의자 고모씨가 범행 하루 만인 팔 일 검거됐습니다. 안산단원경찰서 강력 사 팀은 팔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전북 익산의 한 모텔에서 고씨를 붙잡아 압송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 조사해본 바 그 피해자 집에서 밖으로 나갈 때 집 안에 있던 조카를 몰래 챙겨서 밖으로 나갔답니다. 흉기는 인근에서 바로 발견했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씨씨티비 확인해보니 피의자는 범행 직후 곧바로 원곡동 상가 사거리 방향으로 도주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자친구 일행과 함께 같이 도주했습니다.
또 범행 당시 함께 현장에서 달아난 만모씨도 붙잡혔으며 만씨는 고씨와 연인관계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현장 주변에서 범행에 사용된 흉기를 찾아냈으며 씨씨티비를 통해 이들이 옷을 갈아입고 달아나는 영상을 확보, 추적의 실마리를 잡았다고 밝혔습니다. 고씨는 경찰에서 범행 당일 술을 마시고 다투다 우발적으로 살해했다고 범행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아, 범행, 범행 사실에 대해서 인정하시는지요?
对犯罪事实现在承认吗？
저는.
인정합니다.
예. 왜 범행을 저지르게 되셨나요?
고씨는 지난 칠 일 새벽 한 시 삼십 분경 안산시 원곡동 주택가 골목에서 중국인 박모씨와 심하게 다투다 흉기로 찌르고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정확한 살해 동기를 수사 중이며 보강수사 후 오늘 중으로 구속영장을 신청한다는 방침입니다. 안산방송 강흥식입니다.